성탄절인 내일도 한파특보 속에 강추위가 이어지고 있습니다. 다음 주 후반까지 예년보다 추운 날씨가 예상되는데요. 기상캐스터 연결해서 날씨 알아보겠습니다. 박현실 캐스터.
네, 상암동 야외 스튜디오에 나와 있습니다.
네, 오늘 성탄 이브인데 지난해보다도 날이 더 추운 것 같네요.
네, 그렇습니다. 북극 한파가 찾아오면서 올해 성탄 이브는 예년보다 추운 날씨를 맞이하고 있습니다. 작년 성탄 이브 때 서울의 낮 기온은 영상 삼 도까지 올랐는데요. 지금은 서울의 아침, 서울의 기온이 체감 온도가 영하 십 도 가까이 더 크게 떨어져 있습니다. 심한 기온차에 감기 등 호흡기 질환에 걸리기 쉽습니다. 성탄절인 내일도 영하 십 도 안팎의 강추위가 예상되니까요. 목도리나 장갑, 핫팩 등 방한용품 잘 챙기셔야겠습니다. 한파특보 상황부터 보겠습니다. 지금 경기와 강원, 충북 북부와 경북 북부에는 한파 경보가, 그 밖에 내륙 지역에는 한파주의보가 발효 중입니다. 성탄절인 내일은 전국이 맑겠지만 여전히 맹추위가 이어지겠는데요. 강원도 철원 영하 십육 도, 파주 영하 십오 도, 서울 영하 구 도, 광주 영하 칠 도까지 떨어지면서 예년보다 사 도에서 육 도가량 낮겠습니다. 낮 기온은 오늘보다 이 도에서 사 도가량 높겠습니다. 서울 영 도, 대전과 광주 삼 도, 대구 오 도가 예상됩니다. 한편 십칠 년 만에 폭설이 쏟아진 호남 등 서해안 지방은 지금 눈이 그쳤습니다. 오후까지 약한 눈날림 정도만 이어지겠고요. 제주 산간은 대설특보 속에 오늘 밤까지 일에서 많게는 팔 센티미터의 눈이 쌓이겠습니다. 다음 주는 내내 눈 소식 없이 맑은 날씨가 이어지겠지만 여전히 주 후반까지 예년 기온을 밑도는 추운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. 한파 속의 동해안 지역은 너울성 파도가 최대 육 미터까지 높게 일면서 어선 전복과 파손 피해가 발생하고 있습니다. 당분간 너울성 파도가 높게 일면서 해안도로나 방파제를 넘을 가능성이 높으니까요. 해안가 접근을 자제하고 또 항해나 조업하는 선박은 각별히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. 지금까지 상암동 야외 스튜디오에서 YTN 박현실입니다.